아, 오늘 설교 제목은 노비인가 아들인가예요. 노비인가 아들인가. 노비인가 아들인가. 네, 다음에 이거 아닌데 성경 말씀. 예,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편지한 사람이 누군지, 편지하신 분이 누군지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누구죠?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예수님은 예, 처음 맨 최초부터 계셨고요. 예, 마지막 예수님은 또, 또 다른 성경으로 하면 창세기에도 예수님이 창조 사역을 하셨고요. 또 마지막 예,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게 될 때 이 세상에 마지막이 오잖아요. 또 그런 의미이기도 해요. 예수님은 예, 마지막 처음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했어요? 죽었다가 며칠 만에? 어, 삼 일 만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앞, 앞에 왜, 예, 살아나, 그 살아나신 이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죠? 그 예수님이 서머나 교회에 편지를 했어. 서머나 교회에 편지를 한 거예요. 근데 구 절에 예수님이 알고 있대. 뭘 알고 계세요? 서머나 교회가 어떤 것을 알고 계세요? 네? 어떤 것을 알고 있어요? 구 절에 환난과 궁핍. 예, 환란이라고 읽는 그 분들도 계시는데 환란이라고 읽으면 발음이 잘못 발음하시는 거예요. 환난이 환난. 정확한 발음 환난이에요. 환난. 여러분 중에 이제 나중에 어나운스 어, 방송 어나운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때 환란이라고 읽어버렸다가 무슨 어나운서가 바로 저렇게 표준 발음도 몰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환난. 환난이 뭔지 아세요? 환난? 사 학년 환난이 뭔지 알아요? 몰라. 사 학년 몰라. 오 학년 환난이 뭔지 알아요? 궁금해. 육 학년 환난이 뭔지 알아요? 어? 고통, 어려움. 그렇지. 환난. 고통, 어려움, 힘든 일, 어려, 막 괴로운 일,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 예? 어제 태풍 봤죠? 태풍 바람이 계속 계속 막 부는 거. 이게 환난. 환난. 계속해서 계속되는 거 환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오는 거. 이게 환난이에요. 다음에 궁핍. 궁핍 뭔지 알아요? 사 학년 궁핍? 궁핍. 어? 오 학년 궁핍이 뭔지 알아요?
가난아. 그렇지, 가난아. 배고픔. 예? 가난하고 배고 없어. 없어. 신발도 없어. 양말도 없어. 팬티도 없어. 하여튼 옷도 없어. 없어. 다음에 먹을 것도 없어. 예, 이게 궁핍이에요. 이게 궁핍. 어, 왜 이렇게 시끄러? 집중. 눈, 나랑 눈을 딱 마주쳐야지. 집중. 너랑 눈이 딱. 뒤에도 우리 아 우리 새 가족들 아주 뒤에 맨 뒤에서 잘 우리 눈을 쫙 나랑 마주치면 잘하고 있어요. 궁핍, 가난한 거야. 없어. 뭐가 없다고? 돈도 없어. 응? 어, 어 집도 없어. 뭐? 어? 하여튼 어? 옷도 없어. 하여튼 뭐 없어. 먹을 것도 없어. 막 그래. 가난해. 어, 가난한 거도 궁핍. 서머나 교회는 어려움, 고통과 이런 것들이 많았고 궁핍, 배고프고 막 가난해, 가난한 사람들이 모였던 교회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말해. 나는 네 환난과 궁핍을 알아. 근데 진짜는, 실상은, 진짜는 너는 너는 무슨 자라 그래요? 부요한 자래요. 부요! 사 학년 부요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부요? 어? 부자. 아, 부자 맞아. 부자. 궁핍의 반대야. 부자라는 거예요. 아니 돈도 없는데 먹을 것도 없는데 양말도 없고 신발도 없고 팬티도 없는데, 어? 팬티. 팬티. 나, 야, 나 어렸을 때는 팬티가 그렇게 귀했어요. 가난하면 팬티도 없어, 진짜. 그래서 팬티에 대한 유명한 그 유머도 있었어. 너희들은 이해 못할 거야, 말해줘도. <laughs> 어? 어? 근데 아니 없는데 하, 예수님은 진짜 진짜 너는 부유한 사람이야, 부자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왜 부자일까? 어? 왜 부자일까? 돈이 많아서? 돈이 없단께? 가난해. 궁, 궁핍하다 그랬잖아. 왜 그럴까? 어? 어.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 예수님이 천지를 지으신 처음이요 마지막이고 다 죽었다가 다 살아, 다시 살아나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 안에 계시니까, 다른 말로 그분이 내 보물이 되시니까, 어? 보물. 그 어떤 보물보다, 양말보다, 팬티보다, 예? 그 어떤 돈보다 더 귀한 보물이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 안에 계시니까, 어? 나는 진짜는, 진짜 너는 가난, 세상적으로는 외적으로는 가난할지 모르지만 진짜 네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내, 내가 너의 보배니까 너는 부유한 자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그 교회 안에 유대인, 유태인이 있었어요. 유태인. 근데 그 유태인들은 네, 자기들이 유태인이라는 거야. 너 교회 나온 지 얼마나 됐어? 어? 나는 우리 교회 나온 지 내가 태어나면서 뱃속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나는 우리 교회 다닌 사람이야 하고 이제 교회 나와가지고 까매고 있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 유태인들, 유태인들. 우리 조상이 누군지 알아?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야. 네 조상은 아브라함 아니잖아 하고 교회 안에서 어? 교회 안에서 유태인들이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런 사람들은 실상은 유태인이 아니고 뭐라는 거야? 사탄, 사탄의 모임이래. 사탄의 모임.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응? 그렇지. 많은 거야. 그 교회를 무너뜨리는 건 누가 하는 일이야? 사탄이 하는 일이거든. 사탄의 모임이라고. 예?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다음. 근데 또 거기에다가 부유한, 가난하지 궁핍하지만 부유한 사람이, 사람인데 거기에다가 또 뭐가 온다고? 장차 받을 뭐가 있어? 고난. 고난이 뭔지 알아? 상황적 고난. 힘든 거, 아픔, 괴로움, 그런 고난이지. 고난, 어려움, 내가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 어? 예수님 안 믿었으면 내가 이런 일 안 해도 되는데 예수님 믿으니까 내가 그냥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그런 고난. 당시에 요한계시록에 쓰여질 당시에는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어? 재산, 재산을 빼앗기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가방도 빼앗기고, 내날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뺏겨, 다 뺏겨, 다 뺏겨. 그런 고난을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일이 있든지 어떤, 어떤 어려움들이 있든지 여러분 평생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 고난, 예수님 믿으면서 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예수님은 그 고난, 고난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를 싫어하세요. 두려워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 뭐가 있어요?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 안 돼요. 싫어요. 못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런 말을 이런 말을 하지 말라고. 왜? 고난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그래야 용기가 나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오니까 그런 거야. 예. 근데 그 고난은 장차 아, 너희가 며칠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며칠 동안? 예? 며칠 동안? 십 일, 십 일. 오래 백 일, 천 일, 만 일이 아니라, 예? 십 일. 잠깐 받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 잠깐의 고난 때문에 믿음을 배반하지 말고, 잠깐의 고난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예, 싸워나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생명의 관. 관이 뭔지 알아? 사 학년 관. 어? 죽은 사람 이렇게 놓는 그거, 나무로 만든 그거, 그거 관인데 여기에서 관은 그 관이 아니에요. 이거 쓰는, 머리에 쓰는 뭐라 그래? 왕이 쓰는 왕관, 또 면류관 할 때 그 관이야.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하면 면류관, 생명의 관, 왕관, 너는 내 자녀야 하면서 왕관, 왕의 관, 면류관, 영화로운 면류관, 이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뭐 할지어다? 들을지어다. 여러분, 듣는 게 중요해요. 이 시간에도 듣는 사람이 있고 옆 사람하고 떠드는 사람, 응? 옆 사람 고개, 고개를 나한테 안 향하고 옆 사람에게 향해 가지고 옆 사람 입에서 무슨 이야기가 떨어지나 하면서 쳐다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 듣는 게 중요해요. 누구의 음성을 듣느냐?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귀하게 여기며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응? 진도소녀? 그런 진도소녀 되기를 바라. 멀리서 진도에서 온 우리 소녀. 교회, 응? 주일날 빠지지도 않아. 진도소녀. 다음에 오늘 우리가 함께 진짜 깊이 묵상해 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의 하반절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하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사 학년만 시작! 오 학년 시작! 육 학년 시작! 예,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 생명의 관을 내, 죽도록 충성하라 그랬어요. 다음에요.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은 무슨 뜻일까? 너는 나의 종이니까, 나의 노예니까, 내 노비니까 죽을 때까지 나한테 충성해! 이런 의미입니까? 나가서 일해! 쉬지 말고 일해! 이런 의미입니까? 죽도록 충성하라가? 어? 아닌 것 같죠? 에, 아니야. 다음에. 그래, 너는 죽도록 충성해. 힘들고 어려워도 원래 믿음은 십자가를 지는 거와 같은 거야. 그러니까 힘들, 십자가 힘들게 어려울지라도 그냥 끝까지, 에? 죽도록 충성해. 에? 이런 의미입니까? 에? <laughs> 다음이요.
아, 직원과 아들의 차이점이 있어요. 직원. 우리 아버지, 아버지 회사. 저거 뭐 만드는 회사인지, 뭐만, 옷, 옷, 옷 만드는 건가? 뭐 하여튼. 어, 근데 납기, 납기, 내일, 내일, 내일 열두 시까지 오백 개를 납품해야 돼. 오백 개. 몇 개? 오백 개를 납품하는데 오늘까지 다 못 만들었어. 오늘 밤새도록 만들어야, 예? 만들어도 될까 말까 해. 예? 근데 근무 시간, 근무 시간. 자, 근무 시간. 우리, 예, 최주원 선생님, 근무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 시간. 예. 아홉 시까지. 여섯 시. 예. 여섯 시 되면 어떻게 하죠? 퇴근하죠. 퇴근해. 여섯 시면 퇴근해. 예? 근데 오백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다 못 만들었어. 여섯 시 퇴근해. 그러면 직원은 어떻게 해? 직원은 아, 지금 도와줘. 사장님이 도와줘. 그러면 안 돼요. 나 가야 돼요. 그럴 수 있어 없어? 응? 있지. 응. 있지. 싫어요. 안 해요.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아들은 아들, 아들, 아들은 어떻게 할까? 말도 안 해도 아, 아버지 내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이거 내일까지, 아, 내일 열두 시까지 거기 납품하려면 오늘 밤새도 모자라잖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하겠지. 딸은 나는 힘이 없어요 하고 그 안 할까? 하겠지. 자원하면서 하겠지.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직원은 아, 나 뭐 어, 돈 주면 내가 더 해드릴게요. 이거잖아. 돈 주면. 어? 그, 그걸 뭐라 그래요? 야간수당. <laughs> 야간수당을 주면 내가 할게요. 그 야간수당 안 주면 야간수당도 안 주게 하고 저기 노동부에 신청, 예? 신고하지. 야간수당. 근데 아들은 돈, 돈 안 줘도 어떻게 해요? 네, 남아서 열심히 할 거. 그게 아들이잖아. 딸은 연진아 어떻게? 딸, 딸 같이 하죠. 그죠? 그게 직원과 아들의 차이점이에요. 다음에 그래서 너 죽도록 충성해라. 이 말씀은 뭐냐 하면 너는 내 아들로 아들로 이 세상을 살아가라. 이 말인 거야. 억지로가 아니라 어? 내 아들아, 너는 이렇게 살아. 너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일을 같이 하자. 이런 마, 이런 의미야. 사 학년 알았습니까? 오 학년 알았습니까? 육 학년 알았습니까? 왜? 이런 마음이에요. 이런 마음이에요. 다음이요. 그래서 우리가 충성해야 될 일이 뭘까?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 성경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예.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드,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무슨 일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아. 그 일을 위해서 예비했대. 그 일을 행하게 하려고 하나님 우리를 예비했대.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일을 하라고, 이 일에 충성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음이요. 여러분, 음, 테레사 효과라는 말이 있어요. 영어로 The Mother Teresa Effect. Mother Teresa Effect. 어? 마더 테레사 알죠? 테레사 수녀? 예, 예. 그게 뭐냐 하면 직접 선한 일을 하거나 남의 선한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몸의 면역력이 높아진대. 선한 일을 하면 몸의 몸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테레사 효과래요. 테레사 효과. 다음이요. Helper's high란 말이 있어요. Helper's high. Helper's high가 뭐냐면 남을 돕는 거예요. Helpers. 남 돕는 사람이잖아요. 남을 돕는 사람 도, 돕고 나면 남을 돕고 나면 며칠 혹은 몇 주 동안 기분이 뿌듯한 거야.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거야. 이게 선한 일을 하게 되면 내 몸에 나, 나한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다음이요. 그래서 helper's high가 뭐냐, 효과가 뭐냐 하면 혈압과 콜레스테롤 어떻게 돼요? 높아져요? 어? 아니야. 선한 일을 하면 혈압과 콜레스테롤 어떻게 돼? 떨어져. 네. 그리고 엔돌핀. 엔돌핀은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거거든요. 행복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 엔돌핀은 정상치의 몇 배가 올라가요? 세 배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행복하게. 하나님, 하나님이 선한 일을 하라 그랬는데 그 선한 일을 하게 되면 내 건강이 좋아지고 내가 행복해진다는 거야. 다음에. 그래서 선한 일을 하면, 봉사를 하면 남은 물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다른 사람만 행복하게 하는, 하는 게 아니라 또 나 자신까지 행복하게 만들고 나 자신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이 선한 일에 어떻게? 아들처럼. 노비가 아니라 억지로 그냥 어, 나 하기 싫은데 막 어가 아니라 이 선한 일에 아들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선한 일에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예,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부르셨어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노비처럼 억지로 예배당에 끌려오고 있어요. <laughs> 내 교회 가기 싫은데 진짜 하고, 에? 노비처럼 그냥 억지로 끌려가고 부모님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들처럼 아 하나님 날 사랑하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고, 아 나 나 선한 일 하기 싫은데 억지로 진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하나님 아들이지, 내가 하나님이 아들이 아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이 일을 내 일처럼 해야 되겠다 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노비입니까? 아들입니까? 예, 아들로 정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살면, 어? 마더 테레사 그분이 그분이 나, 너 서연이 부어 어? 마더 테레사 테레사가 너 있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팬티 한 장 사주지 않았어. 근데도 어떻게? 와, 마더 테레사, 와 좋다, 훌륭하다, 존경을 받잖아요. 예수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일에 충성되게 살아가면 다른 사람을 행복하고 행복하게 하고 내가 행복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야. 하나님 이렇게 살라고 우리에게 야, 너 죽도록 충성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우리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